계유일주 이 편입니다. 월지별로 다시 설명을 하는 이유는요. 스스로 자신을 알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아닌 건 아닌 거고, 뭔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방식을 찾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월의 계수, 비견격입니다. 건로격이기도 하고요. 너무 춥습니다. 병화, 사화, 무토, 갑목, 인목 이런 게 좀 이렇게 추운 사람이잖아요. 그 조후, 따뜻해지게 하는 글자들이 있는 거죠. 그게 용신입니다. 정관용신. 이제 그 중에서 무토, 정관, 이게 바람막이가 되는 거죠. 따뜻하게. 편인이 필요한 편재를 안정시켜줄 재성의 화도 필요하니까 정관, 무토 이게 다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자월의 계유는 사회와는 귀문입니다. 사이는 그렇게 좋지 않죠? 무토 정관 보면 좋겠죠? 비견격은 자수성가 명입니다. 그 자유 귀문은 술이라고 합니다. 온기가 없어가지고 추워가지고 술을 마실 수가 있겠죠? 스스로 몸을 덮이는 행위입니다. 너무 추우니까 화를 불러들이고 싶은데 알코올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그렇죠. 뭐 간, 신장 이렇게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은 유흥성으로 갈 수도 있다는 뜻이죠. 관성이 있다는 것은 이게 무토 이런 걸 자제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무토가 용신입니다. 다음으로 축월의 계유, 사유축합을 하긴 하죠. 인성으로 살인소통을 합니다. 그 살인소통은요, 그 과정이 되게 힘들어요. 기토가 축토에 입묘하니까. 형제 자매, 부모 환경, 그런 아픔이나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렇게 편관을 가져온다는 것은 좀 슬픔일 수 있잖아요. 어려운 거잖아요. 계유 편인의 성격으로 편관을 받아들이는 모습이 좀 안쓰럽죠. 그래도 사회성은 살아있습니다. 합이니까 사유축. 인월의 계유, 원진입니다. 인유 원진이지만 인중에 무토, 병화 이런 게 들어있잖아요. 상관격이잖아요. 천간의 글자에 따라서 이렇게 월지 성분이 이렇게 뭐 무토, 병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대로 따라가죠. 원진이지만 그러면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조후가 맞잖아요. 유금이 인목을 적절하게 극하면서 그 의식하면서 살 것이고 그게 사회성입니다. 예술성 이라든가 내가 하고 싶은 상관적인 직업. 편인상관은 좀 영리한 거예요. 그 간 보는 것 같은 그런, 그런 영리함이죠.
묘월의 계유, 묘유충입니다. 식신격이죠. 근데 이제 내 스스로가 내가 편인이잖아요. 내가 식신을 도식하는 거예요. 이 사회성이 없어 보이죠. 일반적인 사람은 아닙니다. 내가 늘 뭐 일 시작하면은 도식하는 중단성이 있습니다. 재성이 있으면은 계속하겠죠. 돈 벌려고. <laughs> 사주에 재성이 없다면 엄청 까다롭고 어느 한 가지를 꾸준히 할 수 없는 그런 성격이 있겠죠. 아예 도식시키는 직업성 그런 걸 가지면 좋겠습니다. 뭐 직업으로는 자르는 묘유충, 발효, 숙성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편인적인 독특한 현침. 인목은 꾸미는 글자이기도 하니까 그쪽으로 가기도 합니다. 재성이 꼭 있어야 되겠죠. 다음 진월의 계유, 합입니다. 진유합입니다. 이 부모와 좀 유정한, 사회와 유정한 그런 직업성이 있습니다. 진중에 을목이니까 을목 좀 도식하는 면도 있잖아요. 좀 머리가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진중에 계수, 비겁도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비겁과의 연관성이 있고 나 혼자 독식하지는 못하는 사회와 부모와 나눠 먹어야 하는 형태입니다. 다음으로 사월의 계유, 사유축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합이죠. 정재격. 아주 좋은 합이죠. 재성이 왔잖아요. 사중 속에는요, 길신이 다 들어, 들어있어요. 지장간에. 무토, 경금, 병화, 천을귀인 정재 속에 다 들어있는 거죠. 계사, 좋은 거잖아요. 관인소통, 재생관, 복받은 편인 계유입니다. 외롭지 않은 편인이죠. 성격도 좋습니다. 부모 자리에 돈이 있으니까, 사회 자리에 돈이 있으니까 그런 정재의 돈을 내가 사유축 해가지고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잖아요. 해수 이런 걸로 사화 때리면은 어, 재성의 몰락 <laughs> 그런 흉함도 있죠. 다음으로 오화월의 계유, 재극인 딱 때렸잖아요. 그러니까 좀 <laughs> 인색하고 좀 노련한 거죠. 돈을 위해서 편인이 열심히 노력하는 거예요. 음, 그래도 잘 살겠죠. 미월의 계유, 편관격, 편인 편관의 살인상생입니다. 합은 아니죠. 유금과 뭐 미토가, 그러니까 뭐 사화 이렇게 와주면 좋잖아요. 사유축도 하고 사오미도 하고, 그쵸? 합은 아니니까 부모 자리 뭐 편관이니까 뭐 이렇게 좋지는 않죠. 미중의 정화, 이 재성이 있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정화가 천간에 투출되잖아요. 그럼 재생살이 되니까 좀 버겁습니다. 계수는요, 무토, 정관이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신월의 계유, 정인격. 정인격은 사람 참 좋죠. 신술합을 짠 거잖아요. 인성합. 그런데 이제 내가 편인이잖아요. 왕지잖아요. 근데 정인이 겁재를 깔고 있습니다. 그 사위는 정인이고 나는 편인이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인성 혼잡의 마음, 효신적인 상황, 그런 거. 그러니까 임수 떴다 그러면은 진짜 겁재가 정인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효신입니다. 원망. 유월에 계유. 어, 편인 유금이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 도식이 두 개잖아요. 이런 경우에 재성이 꼭 필요하죠. 천간에 있으면 더 좋겠죠. 외로운 사람이고 이제 그 외로움이 근본적인 거죠. 무토라든지 뭐 정관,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어도 이 마음은 그래요. 편인의 칼을 든 사람이니까 좀 자학이 심할 수도 있고 건강을 잘 돌보지 않을 수도 있죠. 다음으로 술월, 유술합으로 정관을 가지고 오긴 하는 정관격입니다. 공망입니다. 재성도 품은 정관이니까 관성과 재성의 힘이 있습니다. 신유술, 인성국을 짰습니다. 눈이 높겠죠. 정관격이니까, 인성이니까 받을 복도 그 좋아하겠죠. <laughs> 공망되고 무토가 입묘하는 형태니까 좀 결혼에 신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돈도 있고 사랑도 있고 그런 남편을 원하는 정관입니다. 다음으로 음, 해월, 술해 공망이거든요. 겁재격입니다. 공망은 좀 공망적인 그런 직업을 권하죠. 뭐 외국으로 가기도, 공망은 외국이잖아요. 외국으로 가기도 하고 그런 선택이 나쁘진 않습니다. 음, 배우자가 좀 다른 겁재에게 가는 배우자성이 있으니 결혼, 결혼 신중해야 되겠죠. 관성뿐 아니라 재성도 입묘하는 에너지가 있는 거잖아요. 겁재격은 돈이 안 되는 거니까 돈을 좀 장기 저축이라든지 문서 좀 묶어놔야 돼요. 재성이 입묘해서 그렇습니다. 공망이기도 하고 도로아미타불 같은, 그러니까 주식, 뭐 투자, 투기 이런 건 별로예요. 겁재격이니까. 다음으로 계유의 건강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계유일주의 병은요, 추워서 오는 냉병입니다. 예민한 편인의 질병이기도 하고요. 춥고 외로운 편인의 스스로를 치유하는 방법, 이게 인생 문제죠. 재성으로 편인의 냉기가 해소되지 않은 계유일주는 술로 몸과 마음을 덮이는 그런 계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신장이나 술 많이 먹으면 간 손상이 올 수가 있잖아요.
유금은요, 자르고 단절하는 글자입니다. 엄청 건강하진 않다는 이야기죠. 병지니까. 그래서 몸 쓰는 직업은 별로라고 하죠. 머리가 좋으니까 머리 쓰는 직업군이 어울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계유, 허리 아래가 유금이죠. 자궁, 성기 혹은 당뇨, 여러 가지 취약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유금은 날카로운 거죠. 서리 같은 거. 그러니까 사람 몸으로 따지면은 돌이나 칼, 살이, 몸에 살이 생기는 거죠. 신경이 예민하다는 말이기도 하고요. 내 마음에, 편인의 마음에 껄끄러운 앙금 같은 그런 편인성, 이런 게 있는 거죠. 그 마음과 몸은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일지병진은 중년의 질병 취약입니다. 그 병의 큰 아웃라인을 잡자면 신경성적인 그 모든 질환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계유일주의 일지궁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부부궁이도 하고 남녀간의 그런 합입니다. 계유일주의 뭐 배우자 궁합은 뭐 그리 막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게 뭐 궁합이 좋다 그러면은 사람마다 다르죠. 어, 끝까지 해로한다의 측면에서의 합을 좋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이 사람의 그 무언가를 해소해준다, 아주 안 좋은 거, 그걸 좋다고 하는 건지, 그건 개인 취향이고 또 그 보는 사람마다 사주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계유일주인데 평생 해로한다의 입장, 마음 편하다의 입장, 그런 입장으로 이렇게 사주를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경진일주 남편과 계유일주 여성이 둘이 만나서 삽니다. 오래된 연예인 부부입니다. 육합으로 만났습니다. 일지 진유합 인연입니다. 아웅다웅 해도 잘 살아가는 형태, 안 헤어지는 형태. 이제 이분들의 사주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같은 글자들이 많아요. 같은 정서를 가진 사람이란 뜻이죠. 그리고 일지도 진유합으로 붙지만 월지도 붙어있고 뭐 연지도 붙어있죠. 이러면 살 수 있습니다. 계유일주 그 궁자리, 남편 자리가 편인이잖아요. 그러니까 편인은 까칠하니까 좀 집에 잘 붙어있는 사람은 아니고 각자 자기 일을 하면서 그래도 산다. 편인은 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란 <laughs> 뜻이기도 하지만 <laughs> 그래도 산다입니다. 또 다른 커플, 이분들도 연예인이죠. 그러니까 이분은 남자분이 계유일주고 여자가 병진일주입니다. 일지, 진유합, 육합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분들도 보면은 일지도 붙어 있고 진유합으로 월지도 이제 붙어 있죠. 자진합, 뭐 연지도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서적인 안정을 가지는 무리가 없는 인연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만나면요, 남녀가 만났을 때 동질감을 느낍니다. 만나는 어느 순간 내 배우자로 인식을 하게 된다. 남녀 간의 합으로는 육합이 최고이긴 하죠. 늘 좋은 건 아니지만 육합은 뭐랄까 배우자 운이 너무 안 좋을 때 쓸 수 있는 합이죠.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뭐 일지, 배우자, 남녀로 짝짝 이렇게 육합으로 붙어 있다. 근데 월지가 안 맞는다. 그러면 월지는 부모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반대한다. 이런 의미도 되잖아요. 근데 월지도 붙어 있고 일지도 붙어 있으면은 그 동질감, 무리가 없이 사는 부부 형태가 되겠죠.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